네, 여러분 이제 완성품, 예, 지금 완성한 작품을 제가 작품이라 그러기 그러고 그냥 산세베리아 하단입니다. 하단 하는 과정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생활입니다. 제가 어, 어저께 올린 예, 다육이 완전 대작품이죠. 예, 올린 그 영상, 예, 어, 그거 하나를 이제 한쪽에 하고 나니까 어, 반대편 면이 조금 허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테이블도 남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 들어오는 입구 쪽인데, 음, 여기는 이제 그, 어, 공기 정화식물, 어, 제가 산세베리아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어, 실내 산세베리아 어, 하단을 어, 지금 만들고 있죠. 산세베리아는 어, 굉장히 추위에 약해요. 제가 어, 오월 초에 내놨는데도 냉해를 입었어요. 그리고 산세베리아를 제가 다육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제가 마구마구 적심을 해가지고 어, 심었던 아이이기 때문에 어, 산세베리아는 뭐 이제 제가 이제 이 년 차 돼가죠. 일 년 반 지났는데 어, 뿌리, 자구, 뭐 잎장, 뭐 이렇게 어, 또 산세베리아 음, 그 모태에서 자구가 가로로 올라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예, 일 년 지나면 이제 뿌리 자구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예, 크는 것까지 어, 많이 이제 협력을 했죠, 제가. 그래서 이제 실내에다가 이제 생각도 못해 제가 산세베리아 하단을, 물론 이제 다른 그 관엽 식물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모양을 좀 한번 내보려고 한답니다. 마찬가지로 어제 올린 영상도 테이블 두 개를 사용을 했고, 어, 가로로 했다면 이 아이는 이제 기역자로, 예, 니은이 될 수도 있고 기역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제가 보는 거에서는 이제 기역자로 일단은 테이블 위에 비닐을 한번 깔았어요. 이중 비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에다가 벽돌을 놓고 어, 비닐을 움직이지 않게, 그 다음에 어, 벽돌 놓은 다음에 또 비닐을 또 이중으로 깔죠. 그러면 물은 셀 틈이 없고, 네, 물은 이제 관엽식물이나 뭐 다육이나 마찬가지지만 제가 이제 어, 이렇게 하초들을 많이 이렇게 어, 손을 대다 보니까 이제 감으로, 음, 실내에 있는 거 이게 물구멍이 없기 때문에 감으로 어, 줄 때 주고 안 줄 때 안 주고, 그리고 이제 뭐 제가 가게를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 있던 없던 음, 항상 이렇게 냉난방은 틀어놔야 되죠. 여름에 더우면 난방, 그러니까 냉방을 틀고 또 겨울철에 추우면, 어, 손님들이 안 계셔도, 예, 꼭 이렇게 이십사 시간, 제가 작년에도 그렇고, 어, 이십사 시간 이제 틀어놨었죠. 음, 올 이월 달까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실내에다가 이렇게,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그 관엽식물들이 그 노지에 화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화분들을 하나하나 옮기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음, 이렇게 또 다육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마침 생각이 나서 요번에는 벽돌이 한 오십 장 정도 들어갔어요. 열 장 더. 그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가 있죠. 음. 그리고 관엽식물들은 다육이랑 틀리게 이제 뿌리들이 좀, 어, 깊고, 어, 나무들이 좀 큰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음, 약간 이 단으로 된 아이도 있고 앞쪽으로는 물론 이제 일 단으로 했죠. 음. 그리고 이제 송엽국 같은 경우는, 어, 노지 월동이 가능한데, 어, 너무 늘어지고 송엽국, 어, 많이 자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많이 적심을 했어요. 그래서, 음, 늘어지게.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가을 삽목이 되겠죠. 적심을 해서 들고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분마다 제가, 어, 산세베리아를 많이 심어놨다면, 어, 그 분에 있는 산세베리아, 어, 아직 큰 대품들은 놔두고 쪼금이들, 어, 연꽃처럼 쪼금이들, 그 아이들을 이제 하나씩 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어, 이 아이가 녹보수죠. 예, 녹보수. 음, 녹보수가 조금이에요. 녹보수도 제가 적심을 해서 이제 뿌리 내림 한다고 지금, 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조금이가 됐고, 어, 이 아이 이제 송엽국, 노지에 있는 송엽국 제가 막 이발을 해주는 중이랍니다. 음, 깔끔하게 엄청 길었어요. 진짜 이 개월 만에 이렇게 많이 자랄 수가 없어. 그래서 가을 삽목을 또, 어, 실내 사이드에다가, 어, 그렇게 해주고 있죠. 이제 이제 산세베리아 이 아이들은, 어, 분갈이며 뭐 안 해주려고 했는데 이 조그미 아이들도 뜯어보니까 제가 이렇게, 어, 쏟아보니까, 어, 일단 묵은 뿌리는 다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어, 가로로 자구 올라온 아이들, 또 잎장 큰 아이들, 음, 산세베리아 또 잎장 작업을 또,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자구들이 일 년 지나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네. 산세베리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효자 종목이죠. 저한테는. 예, 없어서는 안 될 산세베리아 효자 종목. 이 아이는 모태 하나에서 자구가 세 개가 났나봐. 그래서 지금 가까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예, 맞아요. 음. 이렇게 옆으로 가로로 뿌리가 이제 가늘고 완전 깊지는 않아요. 산세베리아는. 그래서 묵은 뿌리 몽당거리게 저는 다 적심을 해준답니다. 그러면 이제 봄쯤에 한번 뽑아보면요, 새 뿌리가 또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그리고 자구들은 가로로 나온 아이들, 예, 아주 깔끔하게 바짝 적심을 해주죠.
지금 이거 뿌리는 거는, 어, 이천 원 줬어요. 뭐 깍지벌레나 뭐 이렇게 뭐 개미 같은 경우, 또 이제 제가 분갈이 흙을 새 걸로 사용을 할 때도 있지만, 어, 기존에 이제 화분에 들어있는 기존에 있던 흙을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음, 미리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죠. 스프레이. 이천 원이에요. 화원에 가면. 음, 벌레 퇴치용, 벌레가 생긴 거, 생기기 이전에, 예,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구들 다 제가 적십을 해서 그냥 또 마구 꼽아주죠. 가을 삽목. 어차피 이 아이들은 뭐 이렇게 자구를 다 올렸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봄에, 어, 입장에서 자구 올린 아이들도, 예, 실내로 이제 들어가야죠. 이 아이는 정말 추위에 민감하고, 어, 그래요. 지금 이제 뭐 한 반도 안 되게 지금, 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완전하게, 어, 완전하게 여기를 싹 정리한 다음에, 어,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해야죠. 지금 이제 빨리 감기 또, 어, 더빙, 어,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한 삼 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어, 테이블 재활용 화분으로 하면 한 열 화분도 넘죠. 그런 아이들을 한 곳에 모아놨답니다. 실내에다가. 네, 노지 그 예전에 작년에 그, 어, 다육이 하단에, 어, 이 아이 이름을 몰라서 심어놨던 그 아이도 지금 뽑아서, 예, 안으로 들어가고, 이 아이는 월동이 안 돼요. 어, 나비란이랍니다. 나비란. 라비란, 예, 한 두 포기 정도 있길래 그 아이도, 어, 제가 뽑았고요. 음, 자구는 많이 안 올라왔네요. 조그만 자구미, 자구를 제가, 예, 얻어다가 이제 심었던 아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학자스민이라고 있어요. 학자스민, 어, 학자스민, 그 다음에 설란, 어, 이렇게 몇 가지, 어, 월동 안 되는 아이들, 안 되는 아이들만 제가 몇 아이 또 모아서 왔죠. 어쨌든 여기는 산세베리아, 음, 산세베리아, 예, 실내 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산세베리아 씌우면서 자구 올라오고 그런 아이들 제가 관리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잎장 떼어낸 아이들, 음, 잎장 떼어낸 아이들 또 적심을 해서 가을 삽목을 해놨죠, 여러분. 그러면 한 봄쯤에, 음, 봄쯤에 최소한 산세베리아 이-, 어, 잎꽂이 그러면요, 뭐 이 개월, 삼 개월 만에 뿌리는 내리지만, 어, 한 일 년 정도 딱 돼야 이렇게 봄에 자구를 또 싹 올려요. 예.
음, 자구들 떼어낸 아이들. 이제 마사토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오질 않고 있네요. 마사토가 오면 이제 마사토를 뿌려주는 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어제 영상 보셨듯이 오늘 영상까지 연결해서 보시면 어, 제가 이제 그 쓰던 테이블 어떻게 이용했는지 예, 예, 아실 거예요. 예, 누구나 다 쉽게. 어, 그러니까 못 쓰는 상, 지저분한 상 버리지 마시고, 뭐 낫, 얕어도 관계없어요. 아파트 사시면은 베란다에다가 어, 그냥 이렇게 무릎 이렇게 꿇든가 뭐 이렇게 어, 목욕탕 의자, 음, 안방 같은 의자 앉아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또 두 번 해봤으니까 또 세 번째는 또 아이디어가 또 생기더라고요. 동그랗게 한번, 예, 벽을 한 이 단으로 싸서 그렇게 좀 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긴 하네요. 음. 이제 무조건 마냥 기다려야죠. 이 아이도 물론 이제 물구멍은 없어요. 물구멍 있게 하려면은 어 이제 그 벽 사이사이에 구멍을 하나씩 내주면, 예, 괜찮아요. 예, 내주면은 무방하죠. 거기다가 어, 구멍 낸 그 자리에다가, 예, 물 양동이 하나 받쳐놓고 그냥 흠뻑 샤워기로 제가 이제 마무리할 때 흠뻑 줄 거랍니다. 음. 이 상태에서 그냥 마사토만 부어주면 어느 정도, 음, 어느 정도 끝나지 않았나 싶어요. 아이고, 오라는 마사토는 아직도 안 오고요. 어, 조명이 왔어요. 산세베리아 화단이기 때문에 제가 산세베리아 그, 어, 입장 거기에다가 쓸 수 있는 조명을 주문을 했는데 그거를 달고, 그 다음에 요거 철판은요, 어, 구천 원 줬어요. 제가 가로 세로 사이즈 재가지고 주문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집에 있는 병을 또 사용해서 벽에다 걸었죠. 제가 스킨더비스를, 제가 스킨더비스를, 어, 검정 테이프를 활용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또 이런 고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걸이대에다가 고리를 걸고, 어, 산세베리아도 이런 식으로, 어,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걸어주도록 할게요. 어우, 마사토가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왔나봐요, 여러분. 어, 이렇게 자구들한테 이렇게 지금 뿌려주고 있고요. 어, 이제 물을 주는 걸로 마무리를 할게요. 여기 아래서부터 물을 흠뻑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위쪽에 한 번 줄 때 이렇게 충분히 주면 돼요, 여러분. 한 번 줄 때 이런 식으로 충분하게. 어, 마사토를 뿌리니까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저기 뒤에 화분 있는 데까지 이렇게 충분히 흠뻑 주시면 돼요, 여러분. 흠뻑. 음. 이제 마무리, 어, 다 됐고요. 아, 세상에 장장 한 일주일 이상 걸린 것 같아요. 마사토 안 오는 바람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호야, 어, 그 다음에 송엽국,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나비란, 아, 여기는 카랑코에, 뒤쪽으로는 행복수, 다 관엽식물, 다, 어, 실내에서 자랄 수 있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노지 월동이 안 된다는 아이들. 자, 이렇게 여기 산세베리아, 그야말로 산세베리아 화단이 된 거죠, 여러분. 자, 이 꽂이도 마사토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도, 어, 화분째 그대로 그냥 옮겼어요. 분갈이 안 하고 이렇게 자구들 올라온 거 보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설란, 예, 뒤쪽으로는 페라, 어, 페라 무슨 저긴데 그건 잘 모르겠고. 자, 여기 어, 선인장으로 해서 이렇게, 음. 아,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조명이 좀 어두워요, 여러분. 어, 천정에 형광등이 없어서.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거치대를 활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그 러브체인도 걸어놨고요. 저 위에 병은 이제 있던 거, 저기는 뭐 그냥 물꽂이를 하던 뭐 하던 그런 식으로 할 거고, 여기 벽에는 제가 이제, 어, 시범 삼아 한번, 예, 만들어 본 아이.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죠. 어, 조명을 해주니까 좀 낫네요. 크리스마스 장식 제가 요거 이제 처음에 해봤고, 신문지 활용해서 요거 이제 두 번째로 한번 해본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요, 그, 어, 잎꽂이, 어, 잎꽂이 겨울철에 할 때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 아이예요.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멀찌감치 보시면 좀 많이 깔끔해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음, 안 쓰는 테이블, 자, 활용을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했답니다. 예. 위에 이제 메뉴판 있는 거는 뭐 치든가 뭐 그렇게 해야죠. 그쵸? <laughs> 자, 여러분 장장 한 일주일 정도 걸른 아이들, 음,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한번 해봤고, 여러분들 항상 늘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올 겨울 동안 산세베리아 잎꽂이 잎장 얼마나 잘 되는지 제가, 예, 이제 계속해서 편안하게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어, my friend들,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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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laughs> 풍악, 코리아 풍악놀이. 음. 자, 산세베리아 하단, 어, 활용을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장장 진짜, 어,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짓게요. 음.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